참돔 잘 죽어, 원래.
야, 이거 버려, 이거.
왜요?
그거 죽어 있던 거야.
아, 그건 죽어있던 거요?
물칸에 있던 거.
이거 뭔 참돔을 이렇게 많이 잡았어? 맨
참돔 놔줘.
실력이 했어, 그리.
참돔 다 죽었네.
죽은 놈은 앞으로 빼야지.
조항사진 올리려고요.
또 오늘 이거는 몇 시간 주황이다?
불안정 올려야죠.
이거 4시간이잖아.
4시간?
오전 4시간.
5시간 한 것 같은데?
5시간이야?
아따, 우리끼리인데 뭐 4시간 뭐 5시 못 잔다.
한 놈 도망가네, 한 놈 도망가.
된장.
안 도망가?
어이, 똥뱅. 뱅에돔?
똥꼬루.
뺑에, 뺑에, 뺑에. 뭐요? 저 돌돔도 죽어버렸다. 아,
아, 저 괜찮아. 굵은 거, 야, 장갑 없냐? 응?
있어.
이쪽으로 빼. 굵은 걸 이쪽으로 빼야 돼.
일단 펴. 왜요?
네?
왜요?
우리야 조항사이 나오지, 이 사람아. 잔놈 껴있으면 쓰겠는가?
에따, 이 거지 조항 올리면 안 되라.
아유, 굵은 걸 빼놔야지.
그냥 대충 대충 찍어버리면 되지.
이것도 이렇게 찍어야 돼. 꼬그라져 있으면. 그렇지.
아따, 많이 해봤는데.
많이 잡았어.
어메, 이거 뭐야, 이거. 아따.
그,
이놈 딱 놓고, 놓고. 허허이.
오, 들어가요, 아저씨.
어허이, 난리네, 난리.
와, 다 줄무늬 없어지는 놈도 있어야.
와, 또 순놈, 저 순놈 아니야, 순놈?
아마 두 마리 바로 들어.
맞아.
아이, 빈자리도 좋다요.
밴자리까지.
오늘 오래간만에 또.
어허이, 다 들어가 버려. 다시 다 들어가 버려.
뚜두봉 마냥 도로 들어갔네.
와따, 저놈. 줄무늬가 없네, 저놈은. 어허이, 또 들어가, 또 들어가.
아하.
지치는 빼버려. 지치는 걸려.
그만큼 가야지, 잡을.
지치는 빼.
나도 버려.
아, 지치는 빼야 된다. 이거 걸려.
아이고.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다, 그러면. 이건 살려줄게. 지친놈 한 마리. 요건 밴자리? 밴자리?
괜찮아.
밴자리? 이것도 밴자리? 끝. 이거 다 어떻게 해요, 이제?
어?
이거 다 어떻게 해?
이제 다른 애들 갖고 갈 거 빨리 여기다 담어.